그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당하실 때, 내 죄 때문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 숨을 거두실 때, 그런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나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했다. 거룩한 축복을, 이 큰 은혜를 어떻게 해야 보답할 수가 있을까? 예수님이 흘린 그 피 한 방울 한 방울, 그 피가 우리 죄를 씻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죄 사함을 얻었습니다. 예수님 피로 우리가 거듭났습니다. 우리 저주는 끝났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 위해서 뭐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요. 하나님이 우리 같은 인간을 위해 그렇게 마음을 쓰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예수님 피를 흘리시고 못 박혀 죽으신 거죠. 모든 게 은혜며 감사한 것뿐입니다.